타록스는 원래 이미지만 있는 그런 군주였습니다. 보시면 흑백으로 되어 있고 rulebook에 사파로 들어있는 인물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냥 일반 미노타우로스에서 약간 피부만 조금 갈색의 그런 미노타우로스였는데 엄청 포악했대요. 엄청 포악해갖고 온갖 애들을 다 죽이고 다니고 막 다 먹었어요. 죽이고 먹고 죽이고 먹고 그런 포악한 비스트맨 미노타우로스 중에 하나였는데 카오스의 눈에 들어가지고 카오스가 타록스한테 사절단을 보냅니다. 악마를 보내가지고 영입을 하려고 그랬죠. 근데 영입이 잘 안 됐어. 왜냐? 타록스는 보이는 게 없었거든요. 예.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이 악마 사절을 죽이고 악마 사절을 먹어버립니다. 또. 먹는 거임 먹어가지고 그날부터 갑자기 악마의 피가 몸에 흐르기 시작하니까 눈이 뒤집어져갖고 1년을 꼬박 난동을 피우고 다녔대요. 오히려 더 크게 몸집도 더 커지고 힘도 더 세지고 지치지도 않고 그런 상황에서 난동을 1년 동안 꼬박 하면서 학살을 하고 그러다가 1년 하고 딱 하루가 되는 날에 죽습니다. 1년 하고 딱 하루가 되는 날에 죽었는데 그 모습을 본 카오스 신이 아주 그냥 카오스의 축복을 받은 비스트맨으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죠. 타록스의 피부를 황동으로 바꿉니다. 타록스의 모습을 보면은 피부가 약간 매끈매끈한 금속으로 뒤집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원래는 그냥 갈색 피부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황동황소 타우록스가 태어나게 된 겁니다. 요런 황동으로다가 단단한 느낌의 그 미노타우로스 캐릭터가 탄생하게 된 거죠. 타록스의 모티브는 진짜 황동황소라는 고문기구가 있어요. 전설로 내려져 오는 고문기구. 이 황동으로 만든 이 황소 동상에다 사람을 넣고 산채로 끓이는 그런 형벌이 있었다라는 그 내려져 오는 전설이거든요. 너무 잔인하잖아요. 실제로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타록스의 끝은 타록스가 이제 카오스 병력들이랑 같이 해갖고 알트도르프 공방전에 들어가요. 카오스 세력과 질서를 수호하는 링겐, 드워프, 하이엘프 이런 애들을 같이 모여가지고 세계의 종말을 막는 거죠. 근데 타록스가 와갖고 막 싸웁니다. 너글 군세가 막 쳐들어오고 막 브레토니아랑 막 제국이랑 막 협력하고 막 그랬는데, 근데 이 상황에서 타록스가 등장해갖고 큰 화력을 보여줄 것 같았으나 이야기에서는 우리 마르쿠스 볼프하르트 이 전설적인 사냥꾼에 의해가지고 황동으로 몸이 뒤덮여 있는데 딱 하나 <laughs> 황동황소의 입 안쪽이 황동이 아니었대요. 마르쿠스가 여기다가 화살을 쏴갖고 타록스가 죽게 됩니다. <laughs> 여기 입 안도 약간 코팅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약간 아킬레스 같은 느낌이죠. 타록스도 마찬가지. 먹으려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식욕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황동이 여기까지는 덮지 못했나 봅니다. 그래서 여기다 활을 쏴갖고 죽었대요. 약간 정식 설정에서는 좀 안습한 모습을 보여주는 비스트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스트맨 팩션 자체는 인기가 있었고 햄탈워에서 이 황동황소 캐릭터가 재발견이 돼갖고 완전 새로운 모델링으로 나온 거죠. 이전에는 모델링이 없어요. 방역이 철저하지 못한 마스크를 황동으로 썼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이 타록스 자체는 굉장히 좋고 난동이라는 특수한 효과가 있습니다. 타록스만 가지고 있는 비스트맨 효과. 근데 이 비스트맨 시스템이 다른 팩션들보다 굉장히 이질적이에요. 그 중에서도 타록스는 추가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사실 처음에 할 때 방법을 모르면. 그래서 공략을 알면 진짜 세고 좋고 싸고 그래가지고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진영 효과, 난동, 이 타록스만 가지고 있는 고유의 보상과 보너스. 근데 전투를 계속 이겨야 합니다. 군주 효과로 습격 상태를 하고 있을 때 더 멀리 이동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지역에서 승리했을 때 피피깡이란 효과가 중첩이 됩니다. 해당 지역을 한번 부시잖아요. 그러면은 타록스가 거기서 난동을 하는 거를 다른 애들이 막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약간 계륵인 점은 타록스 자체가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크게 효과를 볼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 서브 군주로 피피깡에서 싸울 때 도움을 좀 얻을 수 있죠. 피피깡 효과로 적 리더십이 아주 많이 감소하게 되는데 전투 날로 먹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 무기 위력, 미노타우로스 부대 플러스 10%, 능력에 피해 야수라는 빵 하고 터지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한가운데 들어갔을 때 쉽게 탈출할 수 있는 스킬. 하지만 결국에는 마르쿠스한테 입에 이렇게 화살을 맞아 죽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사격에 약해요. <laughs>